자, 일단 사인 세타가 십삼분의 오라고 주어졌으니까, 자, 직각삼각형 하나 그리신 다음에 여기를 세타라고 놓고 직각이라고 하고, 사인 세타는 여기분의 여기잖아, 그죠? 그럼 얘가 십삼 대 오다. 자, 피타고라스 쓰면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하면 백사십사인데, 어, 걔는 십이의 제곱이야. 자, 그런데 세타가 아직까지는 여기까지만 보면은 얘가 몇 사분면 각인지는 몰라요, 그죠? 근데 사인 세타가 일단 양수가 나왔으니까 세타는 일 사분면 각일 수도 있고, 네, 이 사분면 각일 수도 있어요, 그죠? 자, 일 사분면 각이라면 사인, 코사인, 탄젠트가 다 양수야, 그치? 그럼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야. 그러면 전체가 다 양수잖아, 그죠? 그럼 음수가 될 수가 없다. 그래서 아, 세타가 일 사분면 각은 아니구나. 그러면 이 사분면 각이 되겠다, 그죠? 자, 이 사분면 각이니까 부호는 나중에 신경 쓰고, 자, 요 그림에서 코사인 세타는 몇이다? 십삼분의 십이가 코사인 세타인데 세타가 이 사분면 각이니까 사인만 양수죠. 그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붙여서 코사인 세타 값도 구할 수가 있고, 탄젠트 세타는 요 그림에서 십이분의 오인데 십이분의 오인데 얘가 이 사분면 각이니까 탄젠트도 음수죠. 그래서 마지막에 마이너스만 붙여주면 돼요. 그래서 탄젠트 세타의 값을 구해라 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십이분의 오다. 그래서 정답은 네, 삼 번이 되겠죠.